아! 야야야. 야, 깊다, 깊다, 깊다. 오케이, 요네 잡았네요. 아, 나 저 안 갈게요, 그냥. 아, 가져야 되나, 이거. 아, 참, 씨. 가자, 가자. 다 죽이자. 막 그냥 죽이자. 온나, 온나, 온나. 다 덤비라. 막 아트록스 오든가. 아트록스 오든가. 아트록스 오든가. 아트록스 오든가, 임마. 다 덤비라. 란두인. Q, Q. 다 오든가. 오든가, 임마. 안 죽는다. 오든가, 임마. 오든가. W, 오든가, 오든가, 임마. 오든가, 오든가, 임마. 나도 안 죽는다. 오든가, 이 새끼들아. 임마. 이게 나르다. 이게 나르야. 오케이. <laughs> 좋아요.
나르는 라캡. 라캡이라는 다이아 나르 장인이 있네. 나르는 라캡.
잠시만. 설마 우리 쪽 아닐 거야. 그러면 요네가 저기 있을 리 없겠죠. Q. 선 블록이 때문에 이거. 라인. 오케이. 좋아요. 탈리하고 세 명이서 쌈 싸먹었구만. 좋아요. 시작이 좋습니다. 킬 누가 먹었죠? 오케이. 루시안이 먹었네요. 원딜 갭이 조금 줄어들겠구만. 아! 오케이. 선 2렙. 스카너 이거 먹으러 왔죠? 역시 와드에 걸렸고요. 빨리 밀어버리자. 오케이, 오케이. 탈리아 옵니다. 가자. 아, 와드는 없다. 이거 왠지 이거 먹고 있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레드 뺏었다! 나 레드 뺏었다! 레드 뺏었어요! 18! 야, 풀 왜 쓰냐? 내 킬인데, 이거. <laughs> 아, 레드 뺏었다. 킬을. <laughs> 이거 오늘 왜 이래 뭔가 좋은데요, 시작이. <laughs> 저 레드 경험치도 못 먹었죠. leash 강하게 받았구만. 잠시만요. 이거 제가 좀 딜을 잘못했네요. 방금 제가 점프를 안 뛴 이유는 방금 점프 제가 좀 한 타이밍 늦게 반응했다가 이거 점프 씹히면 바로 죽음이라서 그냥 점프 안 썼습니다. 제가 좀 됐다 이제. 아, 까비. 야, 이거 마무리 싸움 계속 봐야 되네. 오케이, 슬슬 이길 것 같죠 이제 제가. 야야야야, 뭔데 뭔데 뭔데? 이제 템 사왔죠? 야, 6렙 멀었죠? 그냥 싸울게요. 니 언제, 잠시만요. 이거 점프 못 밟아? 잡았죠? 잡았죠? 치명적인 피해? <laughs> 풀을 아끼면 안 되죠, 방금은. 저마다 풀로 저 박았어야 했어요. 오케이. 풀 아끼다 죽었죠, 아트록스는.
야야야야, 요네 3kill이다. 야, 나르가 3kill 2kill 먹는 거랑 요네가 3kill 먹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거. 야, 집중해라. 오케이, 탈리아 고맙다. 니밖에 없다 임마. 역시 탈리아밖에 없다 임마. 탈리아가 제가 그래도 먹었네요. 굿굿. 이건 맞을 수. 와, 이 사기다 이거 진짜. 이거 아니 잠시만요. 이거 진짜 이거 뭐 잘못된 것 같은데요 이거? 르블랑까지 왔어야 했습니까 이게? 야, 르블랑도 못 잡잖아 이거. 좀 잘해주네. 아씨, 죽을 뻔했네요. 오든가 임마. 오든가. 이렇게 이 점프가 한번 꼬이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아꼈던 거 더블. 아, 일단 제 궁 뺐죠? 궁 뺐으니까 이거. 아씨, 진짜. 아, 맞다, 이게 풀 있었지. 아, 씨. 아, 맞다, 이게 풀 있었지. 아, 너무 하늘에. 아, 이게 풀 있었지. 와, 터졌다 이거. 와, 터졌다. 복귀 타고 바로 죽일게요. 복귀 타고 바로 죽여야 됩니다 이거. 죽여야 돼요, 죽여야 돼요. 죽였어요, 죽였어요. 아, 죽였어요, 죽였어요, 죽였어요. 내가 죽나 이거 설마. 내가 죽나 이 씨발. 아, 죽였죠. 오케이. 일단 죽였고요. <laughs> 어, 씨발 진짜. 아트록스 개사기요. 이 티어 개사기요. 아트록스 개사기요. 아, 좀 잘하자 얘들아. 뭐하냐 계속 죽어주냐. 아까 대충 8분에 썼다 치고 14분이라 생각합시다. 야야야, 요네, 야, 요네한테 죽어. 야, 니 혼자 그 탈진 걸어서 뭐 하겠다고 이길 수 있나? 아, 이 좀 이상한데요 이거. 야, 와, 요네 4kill에 지금 탈리아 3kill이에요. 탈진은 왜 그렇냐. 됐다, 이제 저 풀온. 이제부터 시작이죠. 아트록스 죽이기. 풀 콤보 Q 평, 평, 뭐? 궁 썼는데 뭐 임마, 뭐 임마, Q 임마. <laughs> 이거지! 이거, 아, 밑에 또 터졌네. 노테리 킬 먹었네요 이거. 오케이, 일단 top은 이겼어요. top은 끝났습니다 이제. 오케이, 요네 한번 닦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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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얘들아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오케이. 부는 바람! 나르가 왔어요. 나르가 왔어요. 아, 와, 저걸 피해. 이야, 씨, 요네가 아직 풀이 있었네요. 이야, 이거 내 갈 때까지 요네가 풀을 안 쓰고 있었네. 지금 이제 막아야겠는데요. 야, 갑자기 그렇게 씨, 뻘궁 쏘면 너 어떻게 하냐 도대체. 와, 요네 칼팅을 해도 죽일 수 있는 사람이 있나? 오케이, 아트록스 궁 없거든요, 얘. 아, 아깝네요. 오케이, 노플, 노플. 오케이. 요네가 일단 개피라서 한번 밀어낼래요. 이거 밀자. 얘 지금 노궁이에요. 아, 일단 와, 아깝네요. 제가 분쇄기 먹이고 방금 궁으로 여기 다 밀쳐낼라 했는데 분노가 풀렸어요. 다행히 분쇄기로 제 슬로우 먹어서 더 들어오지 못했네요. 10초. 야, 르블랑 살리지 마라 개새끼. 아, 고이 때리네요. 여기 혼자 왜 갔을까요, 진짜. 빨리 주패라 이거. 전령 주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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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패, 주패라, 주패라, 주패라. 오케이, 다행이에요. <laughs> 다행이다. 와이씨. 오케이, 카이사 잘랐네요. 임마, 나도 세다. 나르다, 임마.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야, 누가 계속 가잡힌 계속 찍냐. 궁도 없는 놈이. 잘했어. 잘했어. 요네 끊겠는데. 오케이, 일단 요네 끊었고요. 잠시 아트록스가 문제다. 아트록스가 씨발! 아트록스가 문제야! 이 빨리 온나 르블랑아 빨리. 야, 끊을 수 있어요. 아! 이마! 할 수 있다. 다시, 다시. 야, 다시, 다시. 오케이, 됐다. 와, 요네를 끊었는데 아트록스가 1tier 값을 하네요. 1tier 값을. 아, 오케이. 요네 일단 끊어서 이겼다 생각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용 우리 거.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이제 방템이 나오고 있어요. 르블랑아 방금 네 의심해서 미안하다. 침착하게 잘했네요. 침착하게 밑에 거 녹이고 카이사하고 딱 엇갈린 운명 되는 순간부터 욕할 뻔했는데 다시 따라와서 잘 잡았네요. 요거까지 잡겠네요. 임마 딜 없거든요. <laughs> 오케이, 잡았죠. 얘 노딜입니다. 얘 노딜이에요. 오케이, 잡았죠. 오케이, 스카나 7death. 조심하고. 오케이, 됐다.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보자. 보자. 아, 오, 와 이래 빠르노 이거. <laughs> 아이씨, 와 이래 빠릅니까? 아이씨, 씨, 다 막을라 하네요. 이거 썼어요. 오케이, 그래, 와드만 박아. 오케이, 르블랑 이제 딜 좀 나오죠. 이제 이번에가 잠시만요. 이 뭔데 이거? 들어오든가. 잠시만요. 할만하거든요. 잠시만요. 할만해요. 란두인 먹이고요. 이 아트록스 보세요. 아트록스 탈진 좋구요. 오케이, 궁 받고요. 더블, 야, 뭔데요? 나 왜 안 움직이노? <laughs> 씨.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안 좋거든요. 잠시만요. 일단 저 좀 살아갈게요. 일단 살아갔고요. <laughs> 지금 가자. quadra kill 나왔죠, 루시안. 나르가 죽지 않아. 란두인 때문에. 가자, 이거. 이거 합시다. 그거 잡고, 이거 갑시다. 좋아요. 씨, 와, 궁모션 그대로 멈춰버렸네. 야, 못 잡았노, 이거. 스카너 어디 갔노, 이거. 야, 스카너 빨리 찾아 댕기라, 이거. 이게 빨리 찾아댕기라, 이거. 오케이, 찾았죠. 잠시만, 근데 지금 너무 많아. 오케이, 잡았죠? 오케이, 좋아요. 모든 건 나르에서 시작됐다. 모든 건. 맞죠? 아! 야야야. 야, 깊다, 깊다, 깊다. 오케이, 요네 잡았네요. 아, 나 저 안 갈게요, 그냥. 아, 가져야 되나, 이거. 아, 참, 씨. 가자, 가자. 다 죽이자. 막 그냥 죽이자. 온나, 온나, 온나. 다 덤비라. 막 아트록스 오든가. 아트록스 오든가. 아트록스 오든가. 아트록스 오든가, 임마. 다 덤비라. 란두인. Q, Q. 다 오든가. 오든가, 임마. 안 죽는다. 오든가, 임마. 오든가. W, 오든가. 오든가, 임마. 오든가. 오든가, 임마. 나도 안 죽는다. 오든가, 이 새끼들아. 임마. 이게 나르다. 이게 나르야. 오케이. <laughs> 좋아요. <laughs> 막 오든가. 좋아요. 좋습니다. 오케이. 게임 이제 거의 다 왔구만. 요네 궁 조심하고요. 끝내겠는데. 가보자. 야, 끝내겠다, 이거. 얘 끝낼 수 있겠다, 이거. 얘 노딜이거든요. 요네밖에 없죠. 오케이. 나르님, 오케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야, 잠시만! 채팅치다 이거 못 끝내겠다. 야, 빨리 온나, 이거. 이 새끼. 뭐! 스카너 오든가, 임마. 오케이, 잠시만요. 나 일단 죽을 수 없지. 죽을 수 없지. 죽을 수, 왔어요. <laughs> 이거지. 오케이, 좋습니다. 이 명백한 전판부터 top 차이죠.
Messing with my head again. You had your heart set on me. But these feels, they come and go, and they come so easily. Tell me what it is about.